옛날에 발성 뒤집어지는 그 손님 있었는데, 그 뮤지컬 연극 지망생 그 아저씨 있었거든? 게이바 일했을 때? 내가 게이바 일했을 때였는데, 그 뮤지컬 지망생 그 아저씨는 나이가 몇 살일까? 50세가 넘어서 56인가 57이야. 근데 되게 젊게 살아. 옷도 막 신세대고. 근데 단점이 딱 하나 있어. 내가 가라오케에서 일을 했었는데 오면은 맨날 외상을 해. 미치겠어. 그냥 맨날 오면은 맥주 3병 많죠 이래. 그러면 맥주 3병 그 안주 없이 시키면 7,000원씩 받는데 괜찮지? 이러면은 4,000원에 찍어라 막 이래. 그러면 안 돼. 아우 오늘 외상이야? 이러면은 외상할 수밖에 없어 막 이래. 그러면은 아우 no 오늘은 결제하고 가라 이러면은 돈이 없어 맨날 이래. 그래갖고 이제 근데 우리 가게 한 몇 년 단골이라서 그냥 줘. 그리고 맥주 3병 주면은 그거를 진짜 거의 한 3시간 동안 마셔. 그럼 3시간 동안 마시면은 이제 손님들이 스멀스멀 들어오잖아. 그럼 손님들이 스멀스멀 들어오면 이제 노래를 부르잖아. 예를 들어서 뭐 Touch My Body야, 시스타에. 그러면은 막 이제 손님들이 막 Touch My Body 막 이런 식으로 막 노래를 부르잖아. 그럼 갑자기 그 바텐더에 혼자 앉아갖고 마야 막 이래. 그러면은 Touch My Body 막 이러면 갑자기 마야 야하 Touch My Body야 막 자꾸 요지랄을 해. 그러면은 그 어린애들이 놀라고 왔는데 막 자꾸 뒤에서 그 지랄하니까 목청도 보통 좋은 게 아니야. 마이크를 막 집어삼켜. 소리를 막 잡아먹는데 막 노래를 부르는데 막 그런 식으로 막 잡아먹으니까 손님들이 막 노래 부르다가 내려앉는 거야. 그럼 막 혼자서 삘에 충만해갖고 야야야야 막 요지랄해. 그러면 내가 등짝을 이렇게 존나 세게 때려. 내가 하지 말랬지! 이러면은 왜 노래 부르면 좋지 막 이래. 그러면 하지마 이러다가 또 한 1시간 지나. 그러면 막 랄랄랄라미란 로즈 막 이렇게 애들이 또 노래 부르면 뒤에서 라미란 로즈 막 자꾸 요지랄해. 막 개사도 막 뒤집어져. 그러면은 막 애들이 막 노래 부르다가 막 내려놔. 그러면은 막 이제 막 사람들이 막 이제 손님들이 스멀스멀 나가는 거야. 손님을 막 내쫓는 거야. 아, 그래갖고 이제 형 이거 한 번만 더 하면은 이제 손님 안 받을 거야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이제 나를 안 받는다고? 막 이래. 그래서 안 받아. 손님 내쫓을 거면 안 받아. 이랬더니 뭐 우스웠나 봐. 그래서 안 받으려면 받지 마라 막 자꾸 요지랄해. 그래갖고 너 잘 걸렸다 이래갖고 다음에 또 왔을 때 내가 형 미안한데 오늘부터 형 안 받기로 했어. 오지 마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막 존나 당황해 하는 거야. 받아주면 안 돼? 막 이래. 그래갖고 안 돼. 오늘부터 우리 가게 말고 옆 가게 가. 이랬더니 나 옆 가게에서 쫓겨났는데? 막 이래. 그래갖고 이제 우리 가게도 쫓아낼 거야. 이제 오지 마. 이랬더니 막 갑자기 막 움츠러들어 막 세상 막 존나 불쌍한 표정을 짓더니 샴페인 시킬 테니까 오늘까지만 술 먹게 해주면 안 될까? 막 이래. 근데 이제 샴페인이 좀 비싸니? 그래갖고 아, 알았어 형. 샴페인 시킬 거면 앉아. 그 대신 오늘 조용히 있어. 이러고 받았어. 그래갖고 샴페인을 줬는데 한 3병 외상값은 또 그대로 있었어요. 샴페인을 깠는데 이제 3병째 먹고 있을 때였어. 원래 되게 조금 조금씩 먹던 형이 샴페인 시키니까 막 벌컥벌컥 먹더라고. 그랬더니 막 술에 취했나봐. 그러더니 이제 자기가 샴페인 3병 중에서 이제 2병 반을 먹은 거 아니야. 근데 갑자기 2병 빈 거를 보더니 왜 자기 샴페인을 빈 거를 갖다 줬냐고 막 갑자기 그 지랄하는 거야. 응? 야! 막 이래. 그래갖고 왜? 이러니까 너 왜 샴페인 빈 거 가져와? 막 이래. 그래갖고 뭔 소리야, 형이 지금 다 처먹고 지금 또 시킨 거잖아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내가 언제 다 먹었어? 막 이래. 그래갖고 그러면 내가 빈 병을 갑자기 두 개를 생판 빈 병을 두 개 갖다 놓고 형한테 지금 한 병을 또 준 거라고. 내가 이러니까 그 형이 갑자기 그러는 거야. 그래! 너 사기 이런 식으로 치지 말아라! 막 이러는 거야. 응. 그러더니 갑자기 나는 한 병 값밖에 못 줘! 막 이래. 막 요즘 막 요지랄하는 거야. 어머, 대가리 막 미치겠는 거야. 그래갖고 안 돼, 형. 그거 너무 양아치 같은 행동이니까 우리 그렇게 살지 말자. 내가 그랬더니 그 형이 갑자기 그러는 거야. 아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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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요지랄해. 막 존나 깐족거려. 막 막 얄미워 막 죽겠는 거야. 응? 막 존나 얄미운 거야. 그래갖고 막 자꾸 던져 던져 막 요지랄 계속해서 갖고 씨발 나도 그날 열받아갖고 손님이 그때 한 7테이블 있었는데 아 손님 노래 부르든지 말든지 이러면서 나도 그냥 옆에 앉아갖고 가드죠 막 나도 옆에서 요지랄까 이 형이 막 당황해 하는 거야. 얘 왜 이러나 이래. 그래갖고 내가 옆에 앉아갖고 외상값 40만원에 오늘 거까지 안 내면 100만원 던져 던져 막 요지랄 계속해서 막 둘이서 막 맞대 맛으로 못 진다면서 막 그 형도 막 처음에 막 움츠러들더니 못 줘 못 준다고 막 이래갖고 나도 줘야 돼 경찰에 신고할 거야 막 요지라면서 막 서로 싸웠어. 근데 손님 다 나가더라고 진짜 레알. 막 저 이상한 사람들 있다면서 손님들이 갑자기 우르르 다 나가는 거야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내가 있었던 가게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여기가 약간 주택가 옆에 옆에 있는 약간 그런 가게였는데 원래 마이크 대고 맨날 노래해도 이게 주민신고가 안 들어왔는데 진짜 그때는 가게가 떠나가라고 막 소리 돈 줘! 싫어! 막 요지랄을 막 계속 한 시간 동안 하니까 옆에 이제 주민이 그 신고를 한 거야. 소음으로. 자꾸 누가 타령한다고. 그래갖고 경찰이 와갖고 무슨 일이냐고, 여기서 자꾸 타령 소리 들린다고 해갖고 어머, 어머 큰일이다 이러고 어머 우리 더 이상 노래 부르면 안 되겠다 형 그만하자 이랬는데 그 형은 끝내 안 돼! 이러고 그 형 잡혀갔잖니. 그래갖고 그 형 그 경찰서에 잡혀가갖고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여튼 잡혀갔어. 결국 외상값은 못 받았는데 아마 벌금은 물었을 거야. 아, 역대 코미디야. 그때도 존나 웃겼어. 잡혀갈 때 자기 왜 데려가냐면서, 아니 이런 걸로도 데려가냐면서 경찰한테도 막 그랬거든. 아 싫어 조용히 못해 야 요지랄하다 경찰분이 안 되겠다면서 따라오라면서. 아, 역대 코미디. 아, 역대 코미디야. 역대 코미디야.